안녕하세요, 알감자스키 김현태입니다. 오늘은 레이싱 스키팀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휘닉스파크로 왔습니다. 저는 항상 이 휘닉스파크에 와서 훈련을 해왔지만 이번 연도에 처음으로 만들어진 팀이고요. 저와 함께 대표팀 생활도 오래 같이 했던 선배이자 어, 대표팀 감독도 오랫동안 해왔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배가 멋지게 자신의 팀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김우성 스키 아카데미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요즘 게이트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도 많이 생기셨고, 제가 대표팀을 은퇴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베이스가 휘닉스파크가 됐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휘닉스파크로 항상 훈련을 하러 왔어요. 그 이유가 김우성 스키 아카데미가 이용하고 있는 휘닉스파크 파라다이스 슬로프의 환경과 조건이 너무 완벽하게 좋기 때문에 이 좋은 환경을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준비해서 슬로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희주도 서핑 잘하네. 경사는 이 정도 각이 맞아. 영수야, 나 대회전, 아니 저기 대회전 도와줄게. 회전 좀 부탁해. 좋은데? 리듬 좋은데? 응.
원래 엄청 꺾어 놓으려 했는데 내일 시합이라 애들 느낌 상할까봐 위에, 위에만 좀 꺾긴 해야겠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지금이 딱, 딱 그냥 탈 때 느낌 좋은 게이트인 것 같아.
네. 아, 위에만 좀 꺾으면 딱 좋을 것 같네.
어.
위에 수정하겠습니다.
어, 파란색 두 개만? 어. 그 다음.
하나씩 두 개만, 한 칸만 오른쪽으로 갈까요?
응.
밑에서 봤을 때 오른쪽으로?
어, 오른쪽으로.
네.
김우성 스키 아카데미를 추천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입니다. 바로 이 코스인데요. 휘닉스파크의 파라다이스라는 슬로프인데, 현재 대표팀이, 국가대표팀이 이용하게 될, 아직 오픈을 하지 않았지만 실버 코스 또는 어, 가끔씩 경기가 있는 연습 코스로는 이용하지 못하지만 용평에 있는 레인보우 코스를 제외한다면 지금 여기 코스보다 좋은 코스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긴 슬로프에 대회전 게이트의 개수가 충분히 나오고 경사도도 상당히 강한 지형도 있고 중간에 지형 변화도 한번 있고 또한 아래쪽에 내려가면 속도가 꾸준하게 이어지는 평지가 있기 때문에 어, 연습하기에 이거보다 좋은 코스는 현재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우성 스키 아카데미를 추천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로 선정을 하였고요. 한국이 겨울이 육 개월이 넘고 삼천 미터가 넘는 산이 있었다면 스키 강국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모든 게 가장 중요한 건 환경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환경 중에서도 슬로프의 컨디션과 어, 슬로프의 난이도가 좋은 선수들 그리고 게이트 실력 향상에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첫 번째 이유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넓은 코스를 이용을 하고요. 게이트는 두 개가 세팅이 됩니다. 대회전 게이트가 두 개가 세팅이 될 때도 있고요. 일부 선수들이 정상에서 스타트를 한다면 이 부 레이싱은 조금 아래쪽, 아래쪽에서 스타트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나눠서 게이트 세팅을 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일부 선수들이 회전 게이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 선수들을 위한 대회전 세팅은 이렇게 아래쪽에, 아래쪽에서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경사면을 조금 내려와서 스타트가 위치해 있지만 저기도 조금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자, 조금 낮은 위치에서 스타트를 하셔도 되기 때문에 어, 전혀 부담 없이 게이트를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김우성 레이싱 스키 아카데미를 추천하는 두 번째 이유, 게이트 세팅입니다. 게이트가 좋던 나쁘던 선수는 그 게이트를 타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 게이트를 너무 어렵게 꽂거나 너무 일자로 꽂아서 속도가 만약에 꽂는다면 이거는 연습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큰 도움이 되지 않고 실력 향상보다는 슬럼프에 빠지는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게이트 세팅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가끔씩 이 게이트 세팅도 거리감이나 리듬감이 없으신 분들은 리듬을 잘 맞춰 놓지를 못합니다. 근데 그 리듬감이나 거리감은 연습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코치의 타고난 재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내가 게이트를 타는데 이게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어, 느낌이 좋다 그러면 그 곳의 아카데미는 어, 등록을 하셔서 배우셔도 충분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요 며칠 동안 김우성 레이싱에 있으면서 어, 코치들에게 요청을 하기도 해요. 오늘 시원시원하게 꽂아달라, 아니면 오늘은 각을 좀 깊게 꽂아서 조금은 속도가 나지 않지만 가, 깊은 각을 넣을 수 있게 연습을 하게 해달라 요청을 하면 여기서는 다 그대로 꽂을 수 있는 능력이 되더라고요. 네. <laughs> 잘 타네. 김우성 레이싱 스키 아카데미를 추천하는 이유 세 번째, 코치진이 되겠습니다. 어, 코치의 능력은 스키를 배우는 데 있어서 정말 가장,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예요. 제가 선수를 은퇴하게 된 건 몸이 아파서 은퇴하게 되는데, 이 몸이 아프게 된 것도 무리한 훈련, 정확하지 않은 기술을 배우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하지 않아도 될 스키를 타는 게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어, 정말 정확한 기술을 가르쳐주는 선수 출신 코치가 있다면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좋은 기술로 빠른 성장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코치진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김우성 스키 아카데미에는 총 열한 명의 코치진이 있고요. 어, 그 중에서 일곱 명이 청소년 국가대표 또는 국가대표 생활을 한 현역 선수도 있고 은퇴한 선수도 있지만 굉장히 어린 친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스키는 계속 발전하고 있는 종목이고 기술도 매년 매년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데, 가장 최근까지 선수 생활을 하면서 그 기술을 몸으로 익히고 있던 친구들이 와서 가르쳐야지 더 좋은 스키를 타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린 친구들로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어, 게이트를 배우고 싶을 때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 네 번째. 네 번째는 같이 훈련할 수 있는 선수나 플레잉 코치를 잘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보통 모든 팀에 플레잉 코치라는 개념이 거의 없는 팀이 많아요. 그런데 여기 김우성 스키 레이싱에는 현재 현역 선수로 활동하고 있으면서 작년까지 대표팀 생활도 하였고 전국 대회에서 메달을 여전히 따고 있는 현역 선수들이 같이 훈련을 하면서 어, 또 멘토링도 해주고 티칭도 같이 도와주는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김우성 스키 아카데미의 플레잉 코치 두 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장우 선수와 어, 강영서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자스키.
현재 어, 두 선수는 모두 현역 선수로 활동하고 있고요. 이 선수들은 이 코스가 대표팀이 아닌 이 시점에서 훈련하기에 가장 좋은 코스라고 판단하여 이 팀에 합류하게 되었고요. 또 여기서 같이 훈련하는 선수들을 함께 도와주면서 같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작년에 어떤 현재 대표팀을 하고 있는 선수가 저한테 다시 대표팀에 복귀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혼자 선수 생활을 이어가야 되는지 이렇게 자기의 고민을 얘기한 선수가 있었는데, 너가 정말 잘 하고 싶으면 그 잘하는 선수들 무리에 섞여 있어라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다시 대표팀에 합류를 해서 현재 열심히 선수 생활을 하고 있고 최근 굉장히 좋은 성적도 내고 있는데, 그만큼 누구와 훈련을 하고 있냐가 정말 중요한 요인입니다. 팀에 훈련을 보냈을 때 대표 선수의 버금가는 실력자들이 있다면 정말 그 어떤 좋은 코칭보다 많은 훈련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선수를 그만둔 지 어, 이제 사 년째? 네, 사 년차 정도 된 것 같고, 이제 인터스키에 몸을 담고 있기 때문에 레이싱에서 어떤 게 이제는 더 부각되고 있는 기술인지, 어떤 점이 강조되고 있는지 이제 조금씩은 네, 달라지는 기술을 제가 따라가지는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여기 강영서 선수와 이장우 선수의 skiing을 보면서 어떤 점이 요즘 추세인지, 어떤, 어떤 것을 보고 배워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로우야. 유호.
<laughs> 제가 생각하는 어 이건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이트 훈련을 하거나 실력 향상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슬로프입니다. 어떤 코칭의 능력보다는 좋은 슬로프를 선정을 하셔야지 선수로서 또는 게이트를 배우면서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쉬운 슬로프나 너무 바닥이 많은 슬로프에서는 내가 속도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어떤 잡동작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너무 어, 바닥과 경사에서의 테크닉은 다른데 경사가 없는 슬로프만 타다 보면 바닥에서만 타는 테크닉을 배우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경사와 또는 지형 변화가 있으면 더 좋고, 경사와 속도가 꾸준하게 놔주는 이런 바닥이 이어지는 코스를 선정하시는 게 어, 실력 향상에 가장 좋기 때문에 첫 번째 이유로 슬로프를 선정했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게이트의 세팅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코치의 코칭 능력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조금은 다르게 보셔야 되는 게, 게이트의 세팅은 코치가 세팅을 마음대로 해놓으면 그걸 타야 되는 게 선수들의 능력인 거예요. 하지만 게이트가 얼마나 리, 리듬감이 있고 또 거리감도 정확하고 그런 시원시원하게 탈 수 있는 게이트 세팅을 통해서 선수들이 정말 실력이 크게 향상을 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슬럼프에 빠져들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게이트 세팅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번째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인으로는 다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코칭. 코칭이 저에게 있어서는 세 번째 요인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론 코칭이 너무 중요하죠. 어, 어떤 지금까지 선수를 하면서 그 느꼈던 감, 감각을 배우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슬로프의 컨디션 또는 슬로프의 난이도보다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어, 네 번째는 있으면 정말 좋지만 어, 없을 경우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그래도 괜찮은 <laughs> 우리 옆에 있는 플레잉 코치의 유무입니다. 저는 플레잉 코치가 굉장히 어, 도움이 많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스키를 타면서 이 리프트에 있는 시간이 가장 많은데 선수들이나 어, 게이트를 타러 오신 분들이 이렇게 리프트의 옆에 같이 타셔서 귀찮게 하셔야 돼요. 어떻게 타는 게 좋은지, 어, 내가 지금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데 어떤 걸 하면 좋은지 이런 걸 물어보면서 계속해서 이 선수를 귀찮게 하면서 이 선수의 정보를 뺏어 가시는 게 실력 향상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번째로 플레잉 코치의 유무를 꼽았습니다. 김우성 스키 아카데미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네 가지 요소를 모두 다 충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매일 여기 훈련하러 오는 입장으로서 굉장히 이 좋은 환경을 모든 사람들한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홍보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플레잉 코치의 이장우 선수의 게이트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런인데?
<laughs> 게이트가 오늘 바닥 이어지면서 각이 깊은 느낌이어서 예, 좀 어려워, 어려워 보이기도 해, 하는데 뒤에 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거기 다, 네. 장우 출발할게요. 첫 번째 오른발만 앞으로 이렇게. 첫 번째 런 좀 감안해 주세요.
오케이. 화이팅! 나이스 런인데?
나이스 런.
<laughs> 감자스키 출연 긴장 안 되세요?
어, 지금 긴장해서 말, 말 원래 많은데
<laughs>
그러니까.
말수가 좀 줄었어요. <laughs> 아, 그리고
유.
음,
진짜로 저 집이 부산이거든요. 근데 이제 부산에 있는 본가 옆집에 계신 분이 저한테 제가 스키 선수인 걸 알고 나서 그럼 감자스키랑 아시냐고 저한테 여쭤봤어요.
음.
<laughs> 너무 신기했어.
어,
그래서 어, 진짜로 감자스키 유튜버로 진짜 많이 보시나 보다.
나,
가끔, 가끔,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큰 건 아니지만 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을 만나면 어, 그래도 꼭 한 번은 물어봐 주시는 내용인 것 같기는 해요.
음. 네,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출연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분 다.
아니,
아유, 저희를
또,
저, 저,
불러주셔서 저희가 영광입니다.
아, 진짜.
저희가 영광입니다.
제가 그 국가대표 촬영 같은 것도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어서 문의를 좀 드린 적이 있는데 훈련 영상 자체를 개인 유튜브에 올리는 게 금지더라고요.
음,
어.
예. 그 뭐 공문을 보내서 어떤 뭐 허락을 우선 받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개인 유튜버 쪽으로는 예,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두 선수들이 나와 주시는 게 진짜 우리나라에서 스키를 진짜 잘 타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숨어 있는 거기 때문에 숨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게 너무 영광이고, 아, 그리고 방금 전에 탄 것도 깜짝 놀랐어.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구나.
너무 잘 타서.
오, 장원 코치 기가 막히게 타네요.
<laughs> 진짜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스키를 잘 타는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잘 타는 사람들은 숨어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네.
진짜
많은 스키어들을
기만하는 거예요.
정, 네.
기만하는 거,
<laughs>
정말 잘 타는 사람들을 이 방송에 나올 수가 없, 없을 뿐이지 정말 많이 있는데, 아, 지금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참 아쉽다.
비하하는 발언이니까.
너무 아쉽다.
그냥 현태형, 현태형을 보시면 돼요.
네.
네, 맞아, 맞아.
이제
저희의 뭐 숨은 고수들보다 그냥 나와 있는 고수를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 맞아. <laughs>
밖에 나와, 세상에 나와 있는 고수를 보시면 됩니다.
두 분은 여기 휘닉스파크 스키장을 훈련 코스로 선정한 이유가 있나요?
첫 번째로는 지금 국내에서 이 훈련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스키장이 사실 대표팀 이외에 훈련할 수 있는 이런 뭔가 아카데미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팀을 고민하다가 일단 휘닉스파크가 저희 집이랑 일단 제일 가깝기도 하고요.
아, 그치. 거리가 중요하죠.
네.
거리가 중요하죠.
네, 일단 집에서 두 시간이 안 걸려요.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신혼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네, 그런 면에서도 일단 네, 네, 결혼했습니다.
그러면 아, 결혼을 하셨죠? 그럼 굉장히 멀리 떨어져서 가끔 보는 것도 좋은 방법 아니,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자주 봐야 돼요.
<laughs>
저는 자주 보고 싶어요. 어, 일단 거리랑 그리고 전용 코스를 휘닉스파크가 가장 먼저 열어줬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들었을 때는. 그래서 여기랑 어, 다른 스키장도 여러 군데 좀 전용 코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휘닉스파크가 제일 가장 먼저 열어줘서 어, 여기를 선택하게 된 요인이 됐지 않을까.
맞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어, 겨울이 짧은 대한민국 사정상 어, 전용 코스를 일주일이라도 먼저 열어준다면 진짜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네.
어, 그리고 실제로 그 이제 시즌 이제 본격적인 대회가 시작되기 전에 이렇게 대회전 게이트를 막 삼십 개씩 꽂아서 진짜 실제 시합처럼 이제 눈도 진짜 좋거든요, 휘닉스파크가.
네.
그래서 그렇게 훈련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한국에. <laughs> 그래서 국가대표팀 아닌 이상은 저는 선수들이 훈련하기엔 여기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가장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이, 슬, 이 스키장과 이 슬로프를 선택을 했다.
네.
저도 근데 매년, 지금은 김우성 레이싱이지만 이전에 다른 팀이 할 때도 저는 여기가 팀이 바뀔 때도 항상 여기 와서 훈련을 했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대표팀을 저도 은퇴를 하고 선수 생활을 유지를 하는 동안 뭐랄까 외국에서 내가 경험해온 능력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걸 느끼는데 유지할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었어요.
음,
사실 시합, 시합 코스가 레인보우 원이라는 그 올림픽
음.
코스.
코스인데 거기에 좀 맞는 경사도를 훈련할 수 있는
맞아.
음.
가장 근처인 스키장, 일단 레인보우
맞아, 맞아.
맞습니다.
원이 지금 연습이 안 되기 때문에 대표팀이 아니면 어렵거든요, 사실.
맞아, 맞아. 그래서 레인보우에서 프리스키를 타던지 힙합에서 게이트를 타던지.
어.
음, 음, 음.
<laughs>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런 거. 아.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은 휘닉스파크의 김우성 레이싱 스키 아카데미에 대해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대표팀을 그만두고 나서는 베이스가 용평이 아닌 휘닉스파크라고 할 정도로 훈련을 하러 많이 왔어요. 휘닉스파크로 다닌 이유가 이 슬로프를 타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좋은 환경을 꼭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게이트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어, 선수 생활을 시작하고 싶으시거나 그냥 게이트를 체험해보고 싶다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으신다면 꼭 한번 문의하셔서 이 좋은 환경의 게이트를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알감자스키 김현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